물고기가 일로 올 거야.
호진아, 저쪽에 가서 돌 던져.
호진이로,
호진아,
호진이 일로 와. 저 돌 따라.
호진이 저쪽으로 가서 돌 던져주면은 내가 물고기 잡을게.
여기에 물고기 한두 마리 있거든?
아, 그럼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잡은 거구나.
그거야.
이쪽으로 그리고 도망치지 말라고.
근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이요.
오늘도 예전 주에 같이 갔던 친구들과 또 캠핑을 갑니다. 이번엔 삼척 덕풍계곡에 간다고 합니다.
도착 시간 몇 시?
5시 11분.
가자마자 텐트 쳐야 되지.
준아, 그거는 안 쓸 거야. 재미가 하나도 없어서. 엄마 화내는 거 정도는 해줘야지. 이제 시작이야 이게.
간우?
저희 여기 왜 왔죠?
쉬마려워서요.
그 휴지 가지러 왔나요?
아니야?
저번 주에 왔던 거기 아닌가요?
맞아.
빨리 휴지 가지러 가야지. 여러분 또 황지 왔습니다. 김또 씨가 휴지를 가지러 왔네요.
아니라고!
<laughs> 빨리 부드러운 휴지 가지러 가자.
아니라고! 그것 때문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그냥 화장실 가려고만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소문을 내고 다녀.
알겠어. 오늘은 왜 휴지 안 가져왔습니까?
부끄러워.
네, 1, 2년짜리.
여기가 일야연자입니다. <laughs> 흑노잼이라니?
엄마 인정하지 않아? 여기서 이렇게 갔어.
그렇지. 우회전하면
좀 더 가서 그러면은 캠핑장.
아니, 나 지금
아, 물이 줄었네. 여기야. 여기는 그거에서 준 거네. 아예 나와서 놀고 있어. 4월 말까지네. 시작이.
아니야, 4월 말까지
전기도 설치했네?
어.
이게 근데 그 나무를 안 잘랐어. 그거 냉장고에 넣어야 하지 않을까?
뭐라고?
맥주 냉장고에 넣어야 하지 않을까?
냉장고?
지금 넣었는데 여기 아이스.
아, 그게 냉장고야? 절대 안 시원해진다 그거.
그럼 이거 하나는 냉장고에 넣어. 하나는 당장 먹어야 되니까.
당장 먹어야 돼요?
아, 그럼. 지금 막걸리도 안 시원해갖고 내가 통에서 산대.
소주는 안 시원해도 되잖아.
소주는 안 시원해서 솔직히 상관없어. 미소.
미소지, 소주는.
나 이러다
여기 오니까 어때?
오니까?
병원에 갈 것 같아.
여기 오니까 어때?
여기
여기 우리
어.
오니까 너무 구름 색깔은 예쁜데 너무 약올라.
왜 약올라?
왜?
아빠가 계속 메롱해가지고.
오. 그럼 안녕, 도현이 집에 잘 가.
어?
간다며, 약 올른다며.
응? 거야.
응?
이건 오리 김치요.
소고기 주세요. 아빠 소고기
뭐 하는 거야?
얘네들이 김치 먹을까?
주라니까요.
도진이 김치 먹어볼래?
한 입 먹어봐.
아니.
시원해, 안 매워.
아삭아삭.
호진이도.
맛있을걸?
안 먹어, 안 먹어.
호진아!
넌 먹지 마, 자식아.
자식아.
이 새끼 아주 안 되겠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 소고기 먹을.
맛있어. 얘 맛있대.
자식이. 오. 그 회초리 주워 온 거야?
아니, 아니야.
캠핑파요.
제발 아니라고 해줘.
회초리 아니야?
캠핑파요.
아니, 그 말 안 들 때 맞는 그 회초리 아니야?
아니야.
딱 좋구만, 그게.
아니야.
왜 아니야?
아니야.
잘못한 사람 회초리 하기로 했잖아.
아?
다들 회초리 하나씩 주워왔네?
회초리하고,
자기 맞을 것들.
응.
아니?
회초리하고 남으면 캠프파이어 하기로 했잖아.
어.
안 남을 것 같은데, 회초리.
초코 주세요.
<laughs>
초코 맛있어요.
맛있어?
아야.
먹어봤어?
야, 어디 갔어? 나 때리고 도망갔어.
오. 오. 나.
끊어줘야 되겠다. 아, 아빠도 핀 하나 줄게. 도현이 핀 두 개니까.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뭐지? 노래가? <laughs> 뭔?
그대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컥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랄랄랄랄랄라.
봐봐, 봐봐, 여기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자, 얼굴 보여주세요. <laughs>
유튜브 찍어가지고 재밌다.
바깥쪽으로 하려고 되게 신경 쓰고 해야 되더라고.
우리 솔방울 저기 안에 넣어서 내 오늘 저녁에 캠프파이어 할 때 필요해. 우리 솔방울 주워.
왜 하필 일로 올라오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은준아.
호진이 뭐하니?
모기가 나.
모기가 어딨어?
아, 벌레 하나 날랐네. 여기 있네, 여기.
아, 그래서?
아이고.
호진이 뒤에 한 마리 따라다니잖아.
아, 있네, 하나 있네.
야, 은호진 일로 와봐.
왜?
일로 와, 은호진 일로 와, 일로 와. 뽑아!
자, 같이 모아, 같이 흔들어야지.
떨어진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흔들려. 있어.
자, 아니야, 한꺼번에 같이 밀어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자,
우리가 올라가서 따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흔들린다.
올라갈 수가 없어. 아, 올라갈 수가 없어. 올라가면 안 돼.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한대, 조금씩.
올라가.
0, 4, 0, 4.
따라와,
0 할 때 밀어, 0 할 때, 0 할 때.
영차.
0 할 때 밀어. 자, 하나, 둘,
잠깐만, 잠깐만,
호진아
왜?
잠깐만.
올라가야지.
아, 여기 있다.
<laughs> 하나, 둘, 셋. 0, 4, 0, 4, 0. 셋이 같이 밀어야지. 우와, 엄청 많이 쳤다, 야.
그 다음에 이 박스 채우는 것도 찍자. 여기서 해, 여기서. 여기.
그렇지? 여기, 여기.
어, 좋아.
여기, 여기. 딱 여기 선이야. 넘으면 안 돼. 오.
나 직관이네, 직관. 오, 은두지 넣었어.
오!
나도 넣는.
조이도 넣고.
오, 봤어, 봤어.
아니, 내 여기 있어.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우리 누나 오라라 신나.
왜 찍고 있는 거야?
너네들 열심히 노는 거 보고.
이리로 놀러라.
호진아, 일로 와봐, 잠깐만.
나 나비 노래 불러.
호진아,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여기서, 자, 뒤돌아봐. 뒤돌아봐. 잠깐만, 그대로 멈춰봐.
오잉? 끈이 있네.
너 바지 반대로 입었어.
<laughs> 얼마나 주웠어요? 보여주세요.
이거는 진짜.
우와.
이제 그만 싸도 되지 않아?
우와. 그래, 그만하자.
너 어차피 여기서 브레이크 못 잡잖아. 아니, 양보해.
아, 싫어.
엄마 재밌게 좀 놀게.
싫어.
너무 빠르면 위험해. 도현아 위험해. 너무 빠르면. 어, 물고기 있다 여기.
아, 물고기!
여기 잡힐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는 이 정도는? 어, 야!
오!
와,
뭐야?
빠졌어 이 새끼.
동영상인데? 아, 근데 진짜 수영은 해보고 싶긴 한데
같이 가요. 삼촌이 알려줘야죠.
그지?
너무 추워서
잠깐
3초만 해, 3초만.
들어갔다 나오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삼촌 도와주세요.
3초가 너무 그렇지 않을까? <laughs> 이 옷과 막
나 지금 발 계속 담그고 있잖아. 괜찮아.
아, 야, 유튜브 각 하나 뽑아야지.
삼촌 잡아요.
썸네일 하나 뽑아야지.
아빠! 아빠 도와줘!
오, 막 이러는 거야.
입수! <laughs> 여기서 딱 점프해가지고 딱 새우 모양 하고 있는 거 하나 찍어야지.
삼촌 물고기 잡아요, 같이.
피리 부는 사나이다. 피리 부는 사나이. 피리 부는 사나이다. 혹시 모르니까. 잘 잡아. 순간이야.
<laughs> 그러다가 발 미끄러져요 지금. <laughs>
물고기가 일로 올 거야.
호진아, 저쪽에 가서 돌 던져.
<laughs> 호진이로 몰자고. 호진아, 이렇게 와.
호진아,
호진이 일로 와. 저 돌 따라.
호진이 저쪽으로 가서 돌 던져주면은 내가 물고기 잡을게.
담가놓고 기다려야 돼, 그러면. 알겠지?
반대로 담가야지. 아.
아, 그럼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잡은 거구나.
어, 그거야.
이쪽으로 그리고 도망치지 말라고.
근데 물고기가 안 보인다 갑자기. 이게 한두 마리 있었는데.
얘들아, 이쪽으로 던져야 돼. 글로, 일로 하면은 이쪽으로 와야 돼.
일로 와, 이쪽으로 이만큼 와서.
이제 문에 맞는다. <laughs>
네.
글로 하면은 물고기가 여기서 놀아, 여기서.
응. 여기다 던져야 돼, 여기다가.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더 와, 더 와.
오.
여기까지 와서 던져.
벌써 죽은 거 아니야, 맞아서?
물고기 안 보인다.
짜피.
그만 던져봐. 안 보여?
짜피.
도현이 잘 보고 있었어?
짜피.
야, 돌이나 던지고 놀자.
두.
재밌어.
봐봐, 호진아, 너한테 돌 던지니까 너한테 가잖아, 자식아. 하트다, 하트나비.
이런 나비가 처음 보네. 귀엽다. 나방 아니야, 나비야 뭐야?
우와, 나비 되게 예쁘다.
와.
오, 보자, 보자, 보자.
<laughs>
우와, 되게 예뻐. 새 같다.
누가 쳤어, 이거? <laughs>
패션 매거진에서 나왔는데요. 옷 스타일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laughs> 맨날 입고 다니는 건데요, 뭐. 특별할 것도 없고.
여기까지 왜 오셨습니까?
아, 예. 킥보드 좋아해가지고요. 킥보드 타러 왔어요.
어디서부터 오셨습니까?
저 계곡에서 보세요.
네?
계곡에서, 아야.
계곡이요?
네.
왜 오셨습니까?
여기 근처에 살고 있어요.
아, 여기 현지인이시구나.
아니. 집은 따로 있고.
집 있으세요?
별장. 아, 별장.
도현아, 일로, 일로.
아.
얘들아, 여기 얼굴 대!
오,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찢어지겠다, 찢어지겠다.
<laughs> 아빠 어떤지 보여줘.
도현아, 일로 와봐. 티 누구 거야?
아빠 거.
<laughs> 귀여운데?
엄마가 입으래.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삼척이고요. 삼척 캠핑장에서 3시 반쯤에 지금 앞쪽으로 산책 나왔어요.
그렇네. 산불 조심기간 5월 30일까지 그거네. 그렇네.
그럼 어떡해?
막아내는 거지.
그럼 우리 못 가?
그렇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그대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컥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랄랄랄랄랄랄라.
가사 모르지 너.
그곳으로 가네.
<laughs>
자, 잘 봐, 얘들아.
차라리 엄마가 넣는 게 낫지. 어떤 색일까 궁금해. 오, 파란색!
우와!
예쁘다.
우와.
에메랄드빛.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박수!
오, 호진이 안 본다며.
이런 예쁜 색깔을 갖고 있다니.
맞으셔.
<laughs> 호진이 볼 거야?
아, 따뜻해. 뭔가 민트색 같은.
초록색도 좀 나오는 것 같아.
청록색, 청록색.
청록색 나오는 것 같아.
오, 청록색.
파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보이는데?
갑자기 보라색으로 변하는데?
오, 보라색도 보인다.
어, 남색도 보인다.
남색도 보여. 오.
어, 뭔가 주황빛한 느낌이 나는데요?
흰색 나오네, 흰색.
여기 덕풍계곡 별빛 야영장입니다. 사이트는 이번에 증축을 해서 더 많아진 것 같고, 원래 데크가 두 개씩 붙어있는 캠핑 사이트가 있었는데 27번, 28번, 29번, 30번 요 동들은 지금 데크 두 개였던 거를 빼가지고 차도 한 대 들어올 수 있게끔 정비를 한 것 같아요. 사장님은 거의 항상 상주에 계시고 샤워실, 화장실 다 깨끗합니다. 오전 7시부터 오후 9시까지. 저번에 왔을 때도 샤워실 썼었는데 온수 되게 잘 나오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화장실도 관리 되게 잘 된 편이라서 쓰시기 좋아요. 휴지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냉장고도 두 대 있어서 지금은 사람들이 없고 비수기라 따로 번호가 안 적혀있는데 번호 붙여가지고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기 다 들어오고 개수대도 관리 잘 되는 편이고, 바로 앞이 계곡이긴 한데 지금은 물이 말라서 계곡이 보려면은 밑으로 좀 내려가셔야 되고, 여기 소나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더운 날 아니면 타프를 안 쳐도 무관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사이트, 작은 사이트. 다음에는 백패킹 장비 가지고 이 라인으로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원래 있던 데였는데 저 뒤까지 이번에 다시 다 증축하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주말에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죠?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잘 찍겠습니다.